나이스.
기절.
두 명 컷.
여기.
아, 너 드디어 jetpack 먹었다.
나이스.
오케이, 한 명 남았어요, 한 명.
나이스.
나이스.
어,
나이스.
오케이.
오케이.
아,
아,
아, 멋있게 이걸로
아,
나이스.
끝내려고 했는데. 아,
막판 하길 잘했네.
막판에 이래야지.
아, 아,
아, 역시 찐막.
아,
예. 아,
멋지다. 아,
이거 나 0kill 사실이야?
아.
아,
야, 0kill 사실이야 이거.
진짜만 노는 게 아니라 입에 떠먹여드렸네. 아,
아, 그냥, 그냥 재밌게 노셨네요.
와, 0kill 처음이다.
<laughs>
도움을 많이 주셨겠죠.
야, 진짜 구경만 했다.
저는 몇, 저는 몇 킬 했어요?
그럼요. 아,
어?
네.
저는 몇,
다들 4kill, 제일 적은 분이 4kill, 7kill, 8kill 이러던데.
제가 4kill인 것 같아요.
아, 0kill밖에, 0kill은 나.
가야겠다.
아,
아,
하기도 어려운데.
처음이다, 처음.
<laughs> 하기도 어려워.
<laughs> 스쿼드 1등에서 0kill이라니.
예, 아,
오케이, 8킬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재밌었습니다.
네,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수고하십시오.
네.
예.